안녕하십니까. 자, 벌써 이제 우리 5분 특강 촬영한 것도 한 벌써 많이 찍었죠. 많이 찍었는데 일단 도움이 좀 돼야 되는데, 공부가 아예 생 처음이신 분은 크게 도움이 안 됐어도 그래도 한 바퀴 이상을 돌았는데 아, 저게 중요한 거였구나 정도를 알 수 있을 만큼 도움이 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시간 짧은 시간이지만 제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그 아까운 시간 안에 버리지 말자 해서 취지를 시작한 거였기 때문에 호응도가 좀 좋아서 더 하려고 했더니 또 호응도가 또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에? 열심히 저도 하고 싶은데 <laughs> 어쨌든 여러분이 뭐 열심히 봐주시고 여러분이 학교하는데 도움이 된다면 저는 할 건데 반응이 없으면 <laughs> 못할 것 같아요. 농담이고요. 일단은 이번 시간에 할 거 빨리 가겠습니다. 5분인데 잔소리가 30초. 개발의 허가 기준입니다 라고 했는데, 허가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 여기는 허가를 조금 약하게 해도 되겠다, 기준을. 아, 여기는 허가 기준을 세게 해야겠다. 그래서 시가화 용도로 되어 있는 건 좀 풀어주고, 야, 보존 용도는 조금 규제를 강화하고 기준을. 근데 약간 개발을 할 건데 좀 유보되는 지역은 강화도 할 수 있고 완화도 할 수 있다. 그래서 시가화 용도, 유보 용도, 보존 용도로 나눠놨어요. 이 기준인데 그중에 유보 용도가 시험에 좀 잘 나오니까 그게 뭐냐를 찾아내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요. 단독 문제로. 그러면 자, 개발 허가 기준을 잡을 때 우리 주상공은 이미 개발이 된 땅이죠. 개발이 된 땅이라 주상공 우리 뭐라고 그러냐면 시가화 용도라고 그래요. 근데 시가화 용도인데 우리 녹지 중에서 개발이 허용되는 땅 보존할 건데 자연녹지죠. 도시 바깥에서 보존할 건데 개발이 허용되던 땅이 계획관리랑 농림에 준한 생산관리예요. 그럼 요 세 가지 노란 색깔은 보존할 건데 잠깐 개발하지 마, 유보하는 유보용도, 이게 유보용도예요. 그럼 나머지는 뭐겠네요? 나머지는 이 다섯 가지는 외우고 있으면 안 되죠. 보존용도겠지라고 기억하는 거지 다섯 개 단어 외우지 마세요. 결론은 주상공은 시가화 용도, 계획관리, 생산관리, 자연녹지, 개생자는 약간 개발 허용한 유보용도, 나머지는 보존용도다. 그럼 어떻게 할 건데, 개발의 허가 기준을 적용할 때 허가할 수 있는 경우 허가의 기준은 그 지역의 특성, 개발 상황, 기반시설의 현황 등을 고려하여 기준에 따른데, 시가화 용도 그러면 제가 아까 주상공이라고 그랬잖아요. 토지의 이용, 건축물의 용도, 건폐율, 용적률, 높이 등에 대한 용도지역 제한에 따라 허가 기준 적용하겠다. 근데 유보용도는 아까 개생자. 그래서 도시계획위원회 심의 통해서 허가 기준을 강화할 수도 있고 완화할 수도 있어요. 이거는 강화 완화라는 단어가 나와야 돼요. 근데 보존용도는 개발 못하게 해야 되잖아요. 이거는 심의를 통해서 개발 허가할 때 얘를 뭐 해야 돼? 강화해요. 그럼 요거 위치 바뀌면 틀린 거죠.
유보용도는 강화 또는 완화하겠다. 보전용도는 강화하겠다. 그럼 개생자 뺀 나머지 5가지는 외우지 않아도 된다. 그래서 박스 안에 들어가는 거 고르세요라는 유형의 문제가 나올 수 있으니까 간단하게 정리해 두시면 여러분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서 마지막 정리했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볼까요? 자, 한번 볼게요. 시가화용도 뭐예요? 그러면 주상공 맞죠? 유보용도는 현재 보존할 건데 개발을 허용한 땅, 개생자, 계획관리, 생산관리, 자연녹지. 나머지는 다 보존용도로 가시고, 예, 유보용도는 강화하거나 또는 완화할 수 있는데, 예, 예를 들어서 보존용도는 기준을 강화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 나중에 이 유보용도 지역에서 나중에 그 성장관리 방안 대상 지역이 되는 거예요. 성장관리 방안 대상 지역이 유보용도다. 여기까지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